안녕하세요. 천사주택 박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 아파트 현장은 부천시 심곡동에 있는 골드캐슬 현장입니다. 1개동 9층 20세대로 나홀로 아파트에 속해 있는데 평수 대비 저렴한 분양가와 최고급 인테리어 자재 및 옵션이 아주 풍부하고 지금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사전계약이 이루어질 만큼 위치와 구성, 분양가가 너무 착한 현장인 것 같습니다. 20세대 세대수가 적어서 100% 자주식 1층 필로티에 주차를 하셔도 되고요. 주변에 신축 현장이 많이 있는 조용한 주거지에 위치한 신축 나홀로 아파트 현장이니 심곡동 방면 옵션 좋은 저렴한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은 서둘러 나와서 분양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내부 영상으로 더 자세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골드캐슬 아파트 내부 영상으로 더 자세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장 출입구 바닥면은 포세린 타일로 마무리 시공하신 것 같아요. 미끄럼 방지 타일인데 포세린 타일이 폴리싱 타일보다는 조금 더 비싼 고급 재질이고요. 신발장은 오른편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중문은 스윙도어로 마무리 설계를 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중문 열면 골드캐슬 아파트 2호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주거 일체형으로 설계돼서 개방감이 아주 우수합니다. 거실 폭도 3800 정도 나오는 아주 넓은다고는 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넉넉하게 소파 공간이나 아트월이 아주 넉넉하게 나온 것 같아요. 거실 소파 같은 경우에는 한 6인용, 5에서 6인용 소파가 들어가도 나올 만큼 아주 넉넉한 공간이고요.
홈 오토 시스템과 거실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아트 월은 템파보드로 마무리 시공돼서 내구성과 인테리어 측면에서도 아주 깔끔하게 연출될 것 같습니다. 주방은 이동식 아일랜드를 설치하셔도 되고, 현재는 이렇게 설계되었고, 주방 측면, 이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현재 DP로 사용되고 있는데, 저희 천사주택 계약하신 분들은 냉장고 3대를 무상 옵션으로 지원드리고 있습니다. 주방에는 3구 가스레인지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는데, 이것은 입주 전에 전기 인덕션으로 무상 교체가 가능한 옵션이니 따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대형 싱크볼, 그리고 다음에는 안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안방 가구 벽체는 3300 정도 나오는 아주 넓은 크기의 안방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안방에는 조그만 베란다, 다용도실이 공간이 따로 있고 세탁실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에는 이 파우더룸, 그러니까 미니 드레스룸 같은 게 시스템 가구로 조그맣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크게 아주 넓은 공간은 아닌데 뭐 화장대를 올리고 쓰셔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 안방 화장실이 거실 화장실만큼 아주 넓게 설계됐어요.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젠다이 선반, 샤워 파티션도 들어가 있어요. 그 안방 욕실이 거실 욕실만큼 아주 넓게 돼서 아주 큰 장점이 현장인 것 같습니다. 다음엔 중간방을 볼게요. 중간방도 가구 벽체가 한 3300 정도, 3000 정도 나오는 준수한 크기의 중간방 크기인 것 같습니다. 중간방에는 외부 테라스라고 해서 조그맣게 테라스가 하나 나와 있고요. 이 골든캐슬 아파트 현장 같은 경우에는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그 거실 앞으로 통테라스, 왕테라스가 있으니 그건 추후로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작은 방도 이렇게 3000 정도 나오는 준수한 크기의 작은 방이고요. 이렇게 베란다 공간이 따로 있고, 작은 방에는 에어컨도 하나 추가되어 있어요. 골든캐슬 아파트는 거실, 안방, 작은 방에 총 에어컨 3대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거실 앞에 이렇게 나가시면 아주 넓은 크기의 통테라스가 설계되었습니다. 기준층보다 테라스가 있는 세대 같은 경우는 분양가가 좀 비싸긴 하지만 이렇게 넓은 공간을 활용하시면 아주 만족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401호, 402호 두 세대만 기준층 테라스인데 이쪽을 경계로 해서 나중에 준공 떨어지면 가로벽을 설치해 드릴 거니 경계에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거실 메인 욕실에는 당연히 미끄럼 방지 타일이 시공되어 있고 젠다이 선반, 거실에는 욕조가 아주 넓은 평수가 아니어서 크지는 않지만 욕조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바닥에는 폴리싱 타일로 마무리 시공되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참조하시면 분양가와 최저 입주금 그리고 생활 인프라 구성 같은 걸 상세하게 설명드렸으니 영상 마지막까지 참조해 주시기 바라고요. 저는 이상 골드캐슬 아파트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신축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